우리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건강관리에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. 하지만 대부분 시간 신발을 신고 있다 보니까 이 발의 변형이 작고 특히 하이를 신는 여성들에게 발가락 변형이 일어나는 무지외반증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. 생활건강 큐 앤 에이 오늘 이 시간에는 무지외반증의 증상과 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.
우리가 보통 엄지손가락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. 이제 엄지손가락, 마찬가지로 엄지발가락이라는 말도 씁니다. 이 엄지발가락이 결국 무지인데요. 일 번째 무지, 이게 이제 무지구. 그다음 외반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조약용어인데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휘어진다는 걸 말해요. 그럼 엄지발가락이 휘어지는 걸 무지외반이라고 그러고, 무지외반이 있으면서 통증, 어떤 증세가 있으면 우리가 그걸 무지외반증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. 음, 일단 내측이 휘어지게 되기 때문에 내측이 이렇게 돌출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신발하고 닿아가지고 아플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휘어지니까 거기 신경이 자극되어가지고 먹먹하다거나 좀 지릿하다거나 그런 게 생길 수도 있고요. 여기에 조금 더 진행을 하면 이제 바깥쪽으로 휘어지니까 두 번째 발가락이랑 부딪히게 됩니다. 그래서 뭐 티눈이라든가 그런 게 많이 생겨지죠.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. 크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이제 수술 안 하는 방법. 근데 수술 안 하는 방법은 사실 치료하기 보기 힘-, 치료하기 보기 힘들고 이제 조금 증세를 좀 완화시키는 거예요. 폭이 넓은 신발, 자극되지 않는 거. 이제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약물은 도움이 되지 않을 거고요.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무-, 교정기 이런 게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진행을 막을 뿐이지 교정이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짧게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대개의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. 수술은 이 뼈의 어떤 정렬을 바꾸어 가지고 발을 바로 펴게 하는 거. 그래서 통증을 줄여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. 아, 이게 생기는 원인 자체가 두, 크게 두 가지예요. 이게 후천적으로 신발 때문에, 좁고 가는 신발 때문에 생기는 원인이 있고, 또 하나는 유전적인 원인이 좀 있습니다. 유전적인 원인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만약에 어렸을 때 청소년기에 소아기에 그런 게 보인다면은 빨리 전문의 찾아서 이렇게 치료해보는 게 방법이 될 것 같고, 그러지 않다면은 아무래도 좁은 신발을 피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폭이 넓은 신발, 뒷굽이 높지 않은 신발 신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
발은 가장 많이 일해주는 신체 부위지만 이 당연한 듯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한번 변형된 발은 쉽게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평상시 생활 습관을 잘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생활건강 큐 앤 에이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입니다.